자, 지난번에 했던 거 한 번 더 복습해봅니다. 닭 날개. 통닭, 통닭. 치킨, 치킨. <laughs> 날라리가 말 안 하니까 재미없지? 자, 우리 어르신도 말 안 하니까 날라리도 재미없어요. 자, 다 같이 날개가 가장 맛있어요. 어, 어르신, 미국 대통령이 우와! 우와! 대한민국을 누가 만들었어요? 내가, 그렇지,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어르신 영어 한마디 해야 돼요. 통닭은 치킨! 치킨은 통닭! 닭은 날개가 맛있고 닭다리도 맛있다. 자, 이건 뭐라고 해요? 닭다리. 갑니다. 자, 날개부터. 자, 어르신. 시, 이거 많이 하면 이거 쓰레기 떨어지잖아요. 시작. 통닭, 통닭, 짝, 짝. 치킨, 치킨. 통닭, 짝. 치킨, 짝. 통닭, 치킨, 짝, 짝. 잘하셨어요. 두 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닭다리 갑니다. 어르신, 이게 중요해요. 우리 온몸의 사지에 팔하고 겨드랑이하고 다리요, 요요요 사타구니 요 쓰레기통이 그래 크다 하잖아, 그지? 한번 들면 뭐라고요? 쓰레기가 붕숭 붕숭 나온다. <laughs> 자, 여자가 다리를 왜 벌리노? 내가 건강한 게 좋아해? 여자처럼 오무리가 사는 게 좋아해요? 건강한 게 좋아해. 자, 오늘만은 듭니다. 통닭 통닭 더 많이 들 거라 이죠. 시작. 통닭 통닭. 치킨 치킨. 통닭 짝. 치킨 짝. 통닭 치킨 짝. 잘하셨어요. 이번에 두 개 동시에 갑니다. 동시에. 자, 시, 시. 자, 뭐라고 동시에. 닭다리 닭날개 같이 갑니다. 어르신 천천히 할게요. 시작. 통닭 통닭 짝. 치킨 치킨. 잘한다. 천홍씨. 아우, 잘한다. 끝. 숟가락 돌리겠습니다.